정말 나약 한심하다니까.
징글벙글 캐도적할 맞아, 밴 당했더라? <laughs> 여군주 바시
아즈샤라 여왕님께 승리를.
아즈샤라 여왕님께 승리를.
이 다음을 맞을 준비 됐나요?
어,
불가능해요.
신카드 들어간 덱 해보실? <laughs> 네. 아이고, 하나씩 다 눌러드릴게요.
저는 자유와 힘을 선물하지요.
네, 덱 추천은 언제나 환영입니다.
미안해, 뽀끔아.
당신은 큰일을 해낼 운명이에요.
지금 일하고 있잖니.
미안해, 뽀끔아. 지금 일하고 있잖니.
불가능해요. 참 고맙군요. 이렇게 강할 수가. 실수했군요.
아니, 상대가 반응을 안 해줘서 위협을 못 눌러.
정말 나약 한심하다니까.
다음에 어떻게 접었더라? 정말 나약하고 한심하다니까. 이거 좀 차단해줬으면 좋겠다. <laughs> 계속 눌러볼 건데 좀 미안한데?
이곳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죠.
자, 오코, 야포 복사, 야포 복사, 야포 복사, 복사. 어, 방어도로 갑시다. 네, 네 장이면 킬할 것 같은데? 와, 물공급 토템을 쓴다고?
미안해, 뽀끔아. 지금 일하고 있잖니.
그냥 이거 하고 영치나 때리죠.
이곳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죠.
여기서 찾으면 돼요. 공예가를. 야, 중력붕괴까지 넣었네. 뭐가 확률이 높을까? 아, 얘가 확률 더 높겠다. 네, 여기서 공예가 찾는 게 확률 더 높을 듯? 아! 아, 진짜? 아, 한 턴 늦춰지잖아. 아니, 동전이 있잖아요. 동전이 있으니까 어차피 다음 턴 칠 코니까 얘 내고 복사하면 되니까.
어디 보자.
이거 언제 죽여? 아, 이거 진짜.
전 속력으로.
아니, 근데 이 정도면 복사로 끝내겠는데? 복사하면 십일, 팔 딜 두 번. 와, 전함 두 배. 뭐야, 미친. <laughs> 나가. 이씨, 뭐 하는 거야. 블록신을 저런 데 쓰고 있으면 어떡해. 아니, 미친? 이건 상상 못했다.
아, 얼보야?
전속력으로.
아, 안 죽네? <laughs> 이게 안 죽네? 근데 아르타니스 킬각인데 이거 블록 하면은 도발 무조건 쓸 거라. 예. 무조건 도발 고르겠죠? 뭐 안 고를 수도 있겠다. 이거 다 잡을 수 있으니까. 네, 얘 내면. 네. 근데 무조건 고르죠? 네. 이럴 땐 그냥 소생술 할게요. 와, 미친. 어? 뭐야, 이렇게 한다고? <laughs> 일단 질리아스가 안 나오거든요? 왜인지 모르겠지만. 아, 이거 볼타 폭발을 왜 썼냐? 네, 죽진 않아서. 방어도 누르길 잘했네. 안녕, 안녕. 아, 설마. 설마. 여기 둘, 둘만 안 걸리면 돼요? 하나만 죽어도 생kill이라. 아, 야, 근데 어차피 엮는 킬이구나. 네. 아, 열심히 하세요. 아유, 이십이 딜 넣으려고 이렇게 했구만. 와, 다 얼었어. 아요. 나가. <laughs> 좋습니다. 이 연습.
어둠은 두렵지 않아.
음. 여기서 월척이나 파수기를 찾는 게 가장 좋긴 한데.
모험가들은 광활한 사막에서 보물을 찾게 될 거야.
와우. 야, 빨리 깼네. 와, 씨. <laughs> 와, 이거 좀 많이 큰일인데요? <laughs> 와, 너무 빠른데?
그건 지쳤어요.
그러니까 삼마나 캐를 깼어. 환불은 안 돼.
나약 한심하다니까.
정말 나약하고 한심하다니까. 아, 이거 월척이 나와야 되는데. 너무 빠르다.
처음에 잘 보여야 해.
처음에 잘 보여야 해. 아! 아, 월척이 나와야 되는데. 와, 이걸? <laughs>
아르타니스를 위하여.
아르타니스를 위하여. 아, 월척 좀 나와주면 안 되니? 대량 생산. 근데 이, 요즘은 덱트래커 실체 잘 보여주네. 덱트래커도 고장 잘 났거든요? 와, 설마 언더펠이냐? 그건 좀 빡셀 수도. 근데 언더펠 같다. 지금 주문이 없거든요? 대량 생산 말고. 야, 좀, 좀 빡센데? 그만 좀 얼려라. 음.
아르타니스를 위하여.
아르타니스를 위하여.
내 아르타니스를 위하여.
어찌 저찌 버티고는 있거든요? 이거 내가 보기에는 아닌가 보네? 언더펠? 맞네? 씨, 맞는데 왜 안 썼어? 제발 올리지만 말아다오. 어, 잡아준다. 제발 돌진만 나오지 마. 그래. 어, 시체 코너로 정리하니? 좋아요. 상대 운도 천자딘. 아, 애초에 언더펠 두 개 당한 게 에바야. 모선,
알리어의 목소리다.
환상, 그리고 공허포격기로 얘 때리고, 고위기사로 사라락 정리하고, 음,
우리는 알리어의 목소리다.
어차피 주문으로 가져올 만한 게 많이 없긴 한데 일이나 합시다. 와우. 어? 얘 안 치고 했네요? 와, 지불 두 개. 아니, 미친? <laughs> 와, 미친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
엔타 엔타다 합체가 완료되었다.
그림자가 힘을 빌려주는군요.
음. 아이고, 힘들구만.
압도적인 힘으로.
어? 명치 다 때리면 킬이네? <laughs> 이걸 이겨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